학교 생활과 집안 생활이 다 싫어요. 유유. 제가 좀 아파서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지도 못하면서 지냈어요. 어, 사실 친구도 별로 없어요. 그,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을 알게 되고 디스코드라는 프로그램에서 인터넷 친구들을 만나서 놀았어요. 제가 진짜 가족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제 가까워졌는 친구들인데 그 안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이제 예전에 제게만 애교 부려주고 말은 험하지만 다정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냥 무뚝뚝하고 말이 험한 그런 사람으로 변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저는 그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살 차이가 나지만 그분이 애교를 부렸을 때 이제 저를 진심으로 좋아했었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닌가 봐요. 고백을 했는데 썸녀가 있다고 하면서 차, 차여, 아, 왜 이렇게 슬프냐. 아, 저, 저 그 사람을 못 잊겠어요. 유유. 괴로운 학교도 그분의 닉네임만 봐도 떨리고 기분이 좋아졌는데 자해도 했지만 자해를 했다고? 지금은 그분이 싫다고 해가지고 자해하는 사람은 연을 끊는다고 해서 힘들게 자해를 끊었대. 야, 일단 대단하다. 사랑의 힘이란, 그래 얘들아, 짝사랑의 힘이란 이렇게 자해도 끊게 만듭니다. 야, 야, 진짜 대단하다. 진짜 사랑의 힘. 와, 진짜. 하지만 그분은 여친도 있던 것 같던데 이제 민폐일 것 같고 다른 사람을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laughs> 그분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유유. 짝사랑을 끝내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싸대기가 마렵다고? 일단 짝사랑을 끝내는 방법을 알려달라 그랬는데 진짜 안타깝다. <laughs> 디스코드 지우면 짝사랑이 끊어질 것 같대. <laughs> 아, 야, 피치야. 아, 이게 뭐야. 짝사랑 끝내는 법이 그 사람이 발바닥으로 여보세요 하는 거 상상해보라고. <laughs> 아, 아, 진짜 웃기네. 근데 그렇게 상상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댕이가 왜, <laughs> 너가 왜 상상을. 아, 난 상상조차 안 했는데. 아니, 이거 상상하는 애들이 있네. <laughs> Just do it이 왜 나와? <laughs> 야, 파도야, 너가 왜 상상을 해? 아니, 내 냄새나는 발바닥으로 그러면 솔직히 좀 그렇긴 하겠다. 일단 디스코드라는 프로그램에서 만난 사람이 부족해 보여도 좋은 점들만 바라보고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변해버렸는데도 그 모습마저 좋았고 괴로운 학교 생활도 그분이 있어서 떨쳐낼 수 있었고 자해를 시도했다가 좋아하는 그분이 싫어해서 끊었고, 짝사랑은 보통 한쪽이 일방적으로 좋아하기만 하고 거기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게, 끝내는 방법에 대해서는 뭐 정해진 답이 없, 없는데 뭐 아무튼 제가 작성자님의 곁에 있다면 이제 한번 안아주고 꼭 옆에서 위로해주고 그랬을 텐데 답은 이미 스스로 그래 어느 정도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이것도 인생의 한 부분을 경험한 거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한 훈련 과정이다. 그냥 그렇게 교훈 삼아 생각하시고 넘겨버리고 현재 자신의 삶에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 얘들아 왜 그래? 아니, 애정결핍이야 둘 다? 사람은 분명 더 좋은 사람을 만나면서 어느 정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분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어. 세상엔 그분이 전부가 아니야 하고 치면서 좋은 사람이 되어 좋은 사람을 만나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이게 다들 외롭니? 야, 이게 다들 외로운가 봐. 어? 아빠는 엄마랑 이, 이혼했잖아? 이게 뭔 소리야? 야, 얘들아 이거 오해하면 안 된다. 아니 무슨 언제부터 <laughs> 내가 댕이가 한술 더 뜨네. 아, 엄마가 돈 써서 이혼했잖아. 아니 야 파드. 야 이거 내가 언제 구박을 해. 아니 이 녀석들 진짜. 우리 엄마가 얼마나 좋았었는데. 야, 나 너네들 키운 기억이 없다. 너네들을 자식으로 둔 적이 없다. 너네들이 어, 내 자녀라는 증거가 어딨어. <laughs> 막장 드라마로 가고 있어. 아이, 장녀가 왜 사과를 해. 파도도 여자친구 만날 수 있어. 아니 얘들아, 귀여워는 또 뭐야. 그런 드립은 어디서 배운 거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파도는 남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 파도가 남학생이라고. 그럼 내가 <laughs> 세시호텔 갔을 때 남자랑 몸을 섞... 야 진짜. 아, 뭘 비벼 벌써부터. 어? 아 진짜 내가 피치 프로필에 있는 거, 그 써있는 거 보고 내가 놀랐잖아. 뭐 사랑을 뭐 박아달라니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표현을 한 그때부터 알아봤어 이 녀석. 어제 들어온 침대? 침대 누구지? 야 너가 술주정하는 거밖에. 아 매트리스 별말 안 한 거 같은데? 파도야 너 이틀 안에 끝났다 이거야? 이틀 사귀고 헤어졌다. 여친 엄마한테 차였다고? 아, 장모님한테 잘 보이셨다는데. <laughs> 형광바지. <laughs> 아, 네, 형광바지라니까 딱 빡 이해가 갔다. 그 요즘 양아치 패션 있잖아. 문신에다가 스포츠웨어 딱 달라붙는 거 입고 막 형광바지 입고 슬리퍼 이렇게 하고 클러치백. 그래. 야 피치야 무슨 정관장이냐. 나이가 몇 살인데. 야 피치 너 나이도 어리잖아. 흑염소주 무슨 경험담이야. 나 프레임 씌우면 안 된다. 나 되게 순수하다. 개구리집이라니 파도야. 아 순수하다는 사람이 십구 금 나오면 부러워. 아 얘들아. 어허.